주변에서 막 이제 보면 몇천 원 이러는데 그거 왜 이렇게 싼 거냐고, 맞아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음.
근데 주의하실 점은 있습니다. 보톡스 맞아본 분들은 이미 많이 익숙해지실 건데, 수입산 중에는 제오땡, 그리고 국산 중에는 코어 톡땡이 있거든요. 그러면 뭐 맞아야 돼요를 되게 많이 물어봐요. 제가 그냥 설명드리는 대로 해보면 그냥 추천드려요.
궁금할 것 같아요. 원장님, 요즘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 없으셨나요? 최근에?
요즘에 관리 안 받던 친구가 유튜브 연락이 왔어요.
네. 네.
나 이제 관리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 보톡스? 그거 보톡스 있는데 주변에서 막 이제 보면 몇천 원 이러는데 그거 왜 이렇게 싼 거냐고, 맞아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음.
근데 실제로 찾아보면 정말 만 원도 안 하게 저렴하게 시술하는 병원들 쉽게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주의하실 점은 있습니다. 그냥 기준이 가격 하나만 돼서 무조건 싼 데에서 맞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요. 부작용이나 얼굴형이 좀 더 부자연스럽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오늘은 친구나 저희 부모님께 추천할 수 있는 보톡스 부위 세 곳, 그리고 어떻게 맞아야 되는지, 어떤 걸 주의해야 되는지 낱낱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톡스를 많이 찾는 이유? 음, 생각해보면 한 네 가지 정도? 일단은 되게 빠르게 시술을 받을 수가 있어요. 다른 시술들 막 받으려면 와서 한 시간, 막 두 시간 이렇게 시술 받아야 되는 경우도 많은데 금방 점심시간에 잠깐 와서 받고 갈 수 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작용이 여러 가지 작용을 할 수 있어요. 잔주름 완화시키는 역할도 할 수 있고, 턱이나 이런 승모근이나 종아리가 커서 고민이면 그런 근육의 크기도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효과가 다양하다. 세 번째는 가격이 다른 시술에 비해서 상당히 합리적이에요. 초반에 나왔을 때는 굉장히 비쌌어요.
음.
막 한 번 받으면 막 몇십만 원 이랬지만 지금은 많이 대중화되어 있기도 하고 제품들도 많이 나와서 쉽게 접근해서 받을 수 있는 시술이 되었죠.
어. 네.
그리고 네 번째는 부작용이 크지 않아요. 그리고 부작용이 나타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다른 시술은 부작용이 생겼을 때 다시 돌아오는 게 힘들지만 보톡스는 부작용이 생긴다면 다시 돌아오는 게 쉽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너무 좋은 장점들만 있는 거 아닌가요, 원장님?
이렇게 장점이 많아서 좀 처음 받는 분들한테 권하는 시술인 거죠. 그러면 오늘은 순서대로 근육에 대해서 기능적인 역할을 설명드릴 거고, 그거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게 불편한지 말씀드릴 거고, 어떻게 시술 받아야 되는지 방법, 마지막은 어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지 이렇게 네 가지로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우리가 오늘 이마, 미간, 눈가, 보톡스를 맞기로 했잖아요. 그럼 이마부터 이 눈가까지 근육 구조를 보면 이렇게 올리는 힘이 강한 전두근이 있고, 미간 주름 만들게 하는 이런 눈썹 주름근이 있고, 여기는 비근근이 있어요. 얘네는 이렇게 내리는 근육이에요. 그리고 눈가에 안륜근이 있는데 얘네는 감을 때 쓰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마랑 연관해서는 얘도 내리는 근육. 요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요거를 베이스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우리 해부학적인 이 이마 근육을 보면 이 이마에 전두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위로 올리는 힘을 쓰는 근육이거든요. 보통 눈썹을 들 때, 눈을 뜰 때 많이 사용하죠.
어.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힘이 약해지고 근육이 작아져요. 나이가 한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좀 눈뜨기가 힘드니까 이마를 항상 이렇게 치켜 뜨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마가 반복적으로 수축이 되면서 이렇게 가로주름들이 많이 생기죠. 이건 좀 <laughs> 과장되게 피부 좀 하얗게 했지만 주름이 없는 나의 이마와 주름이 많은 나의 이마의 차이는 굉장히 크죠. 이렇게 이마 주름은 인상이랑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면 좋습니다. 보톡스 하기 전에 보통 많이 맞아봤던 분들은 아마 크게 두 가지 경험을 했을 거예요. 어, 저 보톡스 맞으러 왔어요. 보톡스 맞겠습니다. 뚜두두두두 이렇게 맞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어디서는 어, 눈썹 움직여보세요. 눈 들어보세요. 디자인하면서 여기가 강하고 여기는 좀 내려가야 되니까 이렇게 맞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맞은 경험도 있을 거예요. 이 이유가 근육은 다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는 방법 또한 사람마다 달라야 돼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눈썹 위에서 한 일, 이 센티미터 위 정도, 한 반 정도에서 상부 쪽으로 많이 보톡스를 많이 넣거든요. 왜냐면 이 하부 쪽이 올리는 힘이 되게 강해요. 근데 이 하부에다가 많이 넣게 되면 이마로 눈을 뜨시거나 표정을 지으시던 분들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정을 지어봐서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곳에 집중적으로 넣고, 그리고 처음 맞으신 분은 무겁지 않게 위쪽 위주로 넣지만 효과가 일주일 내로 금방 나타나니까 혹시라도 아래 주름 신경이 쓰이시면 그때 한번 오셔서 더 리터치 하는 식으로 맞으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마를 맞고 가장 크게 생길 수 있는 부작용 하나가 바로 눈꺼풀이 처지는 거예요. 보톡스를 맞았는데 쌍꺼풀이 없어졌어요. 너무 눈이 무거워요. 이거는 평상시에 이마로 항상 눈을 뜨던 습관이 있으신 분들이 갑자기 이마로 드는 힘이 안 들어가니까 눈이 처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마를 맞을 때 하나 팁이 있다면 이 미간도 같이 맞아보세요. 왜냐면 미간은 내리는 힘이잖아요. 근데 여기 올리는 힘은 없어졌는데 내리는 힘만 있어. 그러면 오히려 더 눈이 무겁거든요. 이마랑 미간을 같이 맞아보시면 좀 덜 무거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 이렇게 사무라이 눈썹이라고 해서 여기만 이렇게 치켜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인상이 싸나워지죠. 이거는 이제 보톡스가 이쪽 부분에는 많이 작용을 해서 여기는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보톡스 효과가 좀 적어서 힘이 여기만 올라가요.
아.
근데 요거는 큰 부작용은 아니에요. 이럴 때는 시술 받았던 병원에 연락하셔서 내원하시면 그냥 여기다 콩콩 이렇게 보톡스 한 번 더 놔드리거든요. 바로 한 삼 일 정도 내로 호전이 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으로 연락해서 내원해주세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마 보톡스는 일단은 표정을 봐야 되고 그 사람의 눈매나 근육의 수축 부위에 따라서 디자인을 하고 세심하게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추천하는 보톡스 부위는 바로 미간.
어.
제삼의 눈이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아니요.
제삼의 눈, 미간.
미간.
여기에 인상이 있으면 일자로 딱 생기잖아요. 내천자로. 그러면 사람이 일단 화나 보여요. 오시면 처음 맞으시는 분들은 간혹 물어보는 게 있어요. 미간에 이렇게 주름이 있으면 보톡스를 보통 콩, 콩 이렇게 넣거든요. 여기다 안 넣고 패인 부분에 안 넣고 왜 여기다가 넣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거든요.
아. 네.
여기는 근수축에 의해서 생긴 주름인 거지 그 원인을 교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미간 주름을 생기게 하는 근육을 총 세 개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추미근과 비근근, 이렇게 수축해서 밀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여기에 주름이 생기고, 그리고 가로주름도 생겨요.
오.
이렇게 세로주름, 가로주름, 이렇게 삼각형이 생기거든요.
어, 그러네요. 어.
그러면 어디에 보톡스 맞냐면 요, 요의 근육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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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 가운데 가로주름 만드는 근육까지 일반적으로 요 세 개의 근육에 나눠서 좀 맞게 돼요.
아, 근육들에다가.
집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은 거울 보고 인상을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쏙 패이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밀면서 여기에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육이 강할수록 되게 잘 들어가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고 디자인하고 보톡스를 놔야 되죠.
음.
그러면 이 미간 보톡스를 맞고 나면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뭐냐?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이마 보톡스의 부작용처럼 눈꺼풀이 좀 처질 수가 있어요. 아까는 그럼 이마 보톡스 맞고 무거우면 미간 보톡스도 같이 맞으라고 했는데 어떻게 눈이 무겁나요? 할 수 있는데, 이 보톡스가 조금 위치가 잘못 들어가서 이마 근육까지 퍼져버리게 되면 그때는 눈 무거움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확히 이 근육을 좀 디자인해서 정확한 깊이에다가 보톡스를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리고 이 보톡스가 아래로 흘러가지 않게 잡아서 방향성을 갖고 넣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하나 부작용은 짝짝이로 들어가서 한쪽은 처지고 한쪽은 또 올라가 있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도 리터치를 통해서 균형을 맞추면 어느 정도 개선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추천 부위는, 자, 여기까지 맞았죠? 이제 눈가, 가장 많이 맞는 삼 종 세트. 눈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나이가 들고 탄력도 없어지고 반복적으로 표정을 지으면서 여기가 자글자글해지죠. 두 가지로 나타나거든요. 까마귀 발처럼 이렇게 깊게 패인 부분이 나타나기도 하고 피부가 자글자글 잔주름이 자글자글 생기기도 해요.
음.
자, 그 생기는 이유는 눈 주변에 안면근 때문에 그러거든요. 계속 이렇게 깜빡깜빡이기 때문에 계속 접었다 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자글자글 주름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톡스를 이용해서 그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좀 억제해 주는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 이 눈가에 있는 근육, 얘가 자꾸 깜빡깜빡이면서 여기가 접히면서 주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보톡스를 땅땅땅 맞아요.
아.
근데 이것 또한 사람들마다 접히는 부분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웃어보세요 라고 하고 그 부분에 포인트를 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톡스를 너무 가까이에 많은 양을 넣게 되면 눈이 안 움직여요. 그래서 아, 입은 움직이는데 눈가가 안 움직여요 라고 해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어색한 거예요.
아.
이 눈가 주름 보톡스는 눈가에서 좀 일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내가 깊이 생기는 주름 부위로 디자인을 해서 보톡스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근데 눈가 보톡스 맞으면 멍 되게 잘 들어요.
아.
아마 맞았던 분들은 알 거예요. 왜냐면 다른 데는 깊게 근육층까지 넣어도 되는데 안면근은 되게 얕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바로 피부 밑에 이렇게 포 뜨듯이 좀 놔요. 그렇기 때문에 출혈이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근데 원장님, 그 보톡스도 이제 찾아보면은 부위의 종류도 많고 이 보톡스의 종류도 많더라고요.
음. 음.
이 보톡스를 만약에 하려고 한다 했을 때 좀 이렇게 실패 없이 잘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도 있을까요?
음.
고려해야 될 게 한 세 가지 정도 되거든요. 첫 번째는 보톡스의 종류를 선정하는 거. 두 번째는 이게 진짜 내가 선택한 보톡스가 맞는지, 이거는 받는 분이 알기는 조금 어려운데 내부 직원의 눈빛을 한번 보세요. 동공, 동공이 흔들리는지 아니면 자신만만하게 쳐다보고 있는지 알기는 어렵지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세 번째는 어떻게 시술하는지.
<laughs> 아. 네.
일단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면 보톡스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일반 보톡스, 그리고 내성이 적게 생기는 보톡스로 나누거든요. 이런 일반 보톡스 종류는 굉장히 많고, 이 내성이 덜 생기는 보톡스에서도 두 단계로 나누면 국산과 수입산으로 나누죠. 그래서 보톡스 맞아본 분들은 이미 많이 익숙해지실 건데, 수입산 중에는 제오땡, 그리고 국산 중에는 코어 톡땡이 있거든요.
어.
그러면 뭐 맞아야 돼요를 되게 많이 물어봐요. 제가 그냥 설명드리는 대로 해보면, 보톡스를 한번 맞아보고 싶어요.
궁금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보톡스가 잘 맞는지, 이걸 맞았을 때 불편감이 없는지, 계속 장기적으로 맞을지 안 맞을지 몰라요. 그러면 저는 처음이라면 그냥 국산 보톡스 추천드려요. 왜냐면 얘가 가격이 가성비가 제일 좋아.
음.
근데 다만 내성 가능성은 있어요. 내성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에서 이 보톡스에 대한 항체가 생겨서 다음에 맞을 때는 얘를 어, 나쁜 놈으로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다시 맞으면 효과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번만 맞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 그래도 내성 가능성 설명을 드리고 국산을 추천드리고, 그러지 않고 보톡스를 한 번이라도 맞으셨거나 아니면 좀 꾸준히 맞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위에 두 단계를 좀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이 두 단계 중에 또 어떤 걸 맞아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좀 가성비로 가실 거면 이 중간 단계, 좀 그래도 안정성이랑 최대한의 내성 가능성을 줄이고 싶다고 하면 제오땡을 추천을 드려요.
음.
저는 제오땡 맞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 효과가 부드러워. 국산 맞던 분이 제오땡 맞으면요, 어, 물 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좋게 말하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나타나고, 나쁘게 말하면 좀 효과가 좀 떨어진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 이게 그 원인이 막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복합 단백질이 있으면서 안정성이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 확산에 대한 거리도 좀 적어서 결과 차이가 좀 나, 난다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장기적으로 맞을 건지, 그리고 내가 최대한 내성이 안 생기고 가장 안전한 제품으로 맞을 건지, 아니면 그래도 그 밑에 단계 가성비로 맞을 건지. 가성비로 맞는 이 보톡스는 실제로 근데 시술이 된 지가 그리 오래되진 않았어요. 근데 제오땡은 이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고 출시된 지가 꽤 오래돼서 안정성 면에는 이게 더 우위에 있는 거죠. 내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제품의 정품 정량인데, 액체로 되어서 있는 것도 있고 보통 분말로 돼서 이렇게 물을 섞어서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물을 많이 넣으면 당연히 여러 명한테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어요. 물톡스라고. 이제 너무 싸면, 이 얘기 하려니까 갑자기 조명이 꺼졌어.
아. 네. 어.
한번 내가 몰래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들어봐.
어, 네, 좋아요. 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물을 많이 섞어서 물톡스, 맞았는데도 효과가 없는 경우.
근데 이게 무조건 물톡스는 아니고 이 사람이 근육이 진짜 강하면 적정 용량으로 희석했는데도 보톡스 효과가 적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적다고 여기 물톡스야 이렇게 생각은 하지 마시고 한번 다시 병원 가서 상담받아 보시면 좋고, 두 번째가 이제 내가 선택한 제품이 맞냐 이거의 문제인데, 요즘은 다들 알아요.
아, 네네.
확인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뭐 그 전에 보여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게 들은 얘기 하나는 제 친구가 이제 들은 건데, 그 새로운 직원이 왔. 그래서 이제 보톡스 수화하는 거랑 이런 거 얘기를 해줬는데, 그 직원이 그 전에 있던 병원에서 그 진료가 끝나고 나면 하는 일이 있어요.
어떤 거죠?
요 비싼 제품에다가 싼 제품을 옮겨 담았다.
아,
그 친구도 놀란 거예요. 그런 데가 있다. 이건 좀 진짜 불법이죠.
뉴스에 나올 만한.
그런 얘기가 있었어서 가슴이 좀 많이 쓰라렸죠.
어...
근데 만약에 병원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 내부 직원들은 알아요. 그러면 자기 병원에 보톡스 맞으러 안 오겠죠.
아, 사...
그러면은 직원들이 병원에 와서 시술을 받는다면 그 병원은 정말 괜찮은 병원이에요.
약간 상담실장님이랑 상담 받을 때 최근에 언제 하셨어요? 이제 뭐 이런 거 자연스럽게 물어보면서 이제 어 저도 얼마짜리 여기서 해, 무료 했어요.
아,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어.
<laughs>
아니면 뭐 준비해 주시는 선생님들 때 여기서 받으시나요? <laughs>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저도 놀랬던 기억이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까 그리고 세 번째가 그럼 어떤 거죠, 원장님?
어, 이제 무서운 얘기 끝났으니까 칠까요?
네. 아, 예, 밝은 곳에 와서.
이제 다시 밝아졌습니다. 아까 세 번째는 어떻게 시술하는지예요. 의사의 시술 방법에 대한 건데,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톡스를 맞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가이드가 있어요. 그 가이드대로 놓으면은 큰 문제는 안 생기거든요. 저도 옛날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이제 예전에 다른 병원에 제가 부원장으로 일할 때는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오면 그냥 타타타탁 놓고 끝냈는데, 제가 그런 병원 말고 진짜 맞춤형 진료를 하고 싶어서 지금 진료하고 있는 거라서 오시면 그 표정을 짓게 한 다음에 디자인을 하거든요.
음.
그런 다음에 시술을 해요. 그리고 일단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고 부작용이 있을 것 같으면 좀 안전한 방법으로 양을 줄이고 진행을 해요. 대신 오셔서 불편감이 있고 하면 좀 더 추가해서 받으시거나, 그러니까 무조건 한 번에 딱 끝내기보다는 처음이시라면 두 번 내원하시더라도 안전한 방법으로 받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제 가족이나 친구한테 추천할 수 있는 보톡스 세 부위 설명드렸고, 이 부위에 따른 부작용, 그리고 아 내가 보톡스를 처음 맞는데 어떻게 병원을 선택해야 되지? 어디 부위를 맞아야 되지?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어우, 너무 도움됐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아래 아주 작은 멘트라도 해주시면 힘이 되겠습니다.
<laughs> 조회수는 잘 나오는데 댓글이 없더라고요, 원장님. 제가 원인을 찾았습니다, 사실.
뭔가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열심히 달아도 원장님이 답글을 안 달아주시니까 재미가 없어서 이제 댓글을 안 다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 말이 맞나요, 구독자분들? <laughs>
아, 이게 다 실제로 제가 달다 보니까 못 다는 것도 꽤 많아서 최선을 다해서 답글 다는 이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거나 주변에 보톡스 처음 맞는데 고민 있으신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대댓글 달겠습니다.
<laughs>
이상 당신의 빛났던 순간을 위해 빛나는 순간을 함께 아는닥터 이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